아, 제발. 아, 이러지 마. 아, 씨, 제발로 이러지 말라고, 이 자식들아.
치프님 만들고 있는 거 작품명이 뭔가요?
조짐. 제목 조짐입니다. 님들 하잉. 그 뭐지? 곧 있으면 빼빼로데이잖아. 근데 여기 환경에서 빼빼로를 만들긴 싫어. 나는 그래서 항상 원래 대여를 하거든? 클래스를? 근데 이번에도 제가 한 발 늦었어요. 그래서 대여를 못 해갖고 그냥 치킨으로 몇몇 주고 때울까 하다가 제가 좀 그래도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
이것저것 준비를 좀 해봤어. 그냥 인터넷에서 보니까 여러 개가 있더라고. 그래서.
Fresh berry fresh berry fresh berry fresh berry.
똑똑똑 누구세요? 슬기 우승했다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
야, 우승했어? 와우. 한 명 어딨어? 한 명 누구였냐? 한 명 더 가져오시죠. 주워 먹었어.
아, 최우민 때문에 졌다 엿먹엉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내가 가는 대로만 걸지 그랬어. 그럼 몇 배야? 나는 제가 진짜 방산시장에서 사온 후레쉬 하나 먹자고? 아, 야, 냄새가 미쳤어. 장갑. 아, 제일 작은 거 사길 잘했어. 일단 빼빼로를 뜯어서 조심해야 돼요. 꼬다리 왜 뺐냐고? 내가 먹을라고. 이거를 유튜브 보니까 이걸 자르더라고. 정중앙에다가 붙여줍니다. 그러면 떨어지지 않아요. 접착제 역할로 하는 거지. 나머지는 그냥 쌓아 올리면 될 듯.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.
우밍님 먹을 거로 장난치면 벌 받아요.
너 내가 장난하는 걸로 보여? 나 지금 온 정성을 다해서 지금 하고 있다고. 임시로 인조. 아! 안 들어가. 뭘 붙여. 그래, 붙이자. 아이씨. 딸기잼으로 붙이겠습니다. 딸기잼으로.
너무 안 녹았어, 딸기잼이. 냉동실에 넣어놔서 그래. 기다려. 내가 중탕물 가져올게. 오, 유레카! 이 귀찮은 짓을 연인들은 다 한단 말이지. 아, 제발! 아, 이러지 마! 아, 씨, 제발로 이러지 말라고, 이 자식들아!
시프님 만들고 있는 거 작품명이 뭔가요?
조짐. 제목 조짐입니다. 어때? 약간 그럴듯하지? 그 다음에 이제 꾸며야 돼. 뭘로 꾸밀까? 머랭도 있고, 키세스도 있고, 이 크런치도 있고. 생각났어. 어떻게 할지. 일단은 이거. 여기다가 Oh my god. 아, 안 녹았어. 이거 아니야. 여기다가 눈알. 어때? 좀 약간 정교한 장인 같지? 짠! 여기다가 이거를 뿌리고 이제 꾸미면 돼. 데코레이션. 제발, 제발. 정성이라고? 돈 없으면 정성이라도 있어야지. <laughs> 뭔가 망친 것 같긴 한데? 괜찮아? 다음에 시장에서 사온. 어때? 그럴듯하지 않아? 님들 잘 봐둬요.
원래 이렇게 생긴, <laughs> 원래는 이렇게 생긴 애입니다. 알았죠? 이렇게 생긴 애예요. 잘 기억해두세요. 이거 누가 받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제 이게 택배를 통해 가면은 망가지면은 그냥 빼빼로랑 다 드시면 돼요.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나 완성. 1시간 40분 만에 하나 완성했습니다. 하나. 자, 다시 이제 새롭게 시작해보자구.
게임하다가 우밍이 얼굴을 봤는데 갑자기 코피가 터지네. 우밍이 얼굴에 충격 먹었나보다.
제 얼굴이 그렇게 섹시한가요? 자, 이렇게 두 번째도 완성. 일하자! 나머지는 포장이니까 제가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. 알겠습니다. 오늘 다들 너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아주 잘 조심히 침 튀길 수 있으니까 잘 조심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 안아줄게. 이리 와. 주무셔들.